자, 엄태현 선수는 위치를 잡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렇죠. 자, 아무래도 자, 좋아요.
자, 김민국 벗겨냈습니다.
김민구 잘 벗겨냈고요.
오른쪽 측면 김민국 안쪽 막혔습니다.
볼까요? 자, 그 동료 선수와 아이 컨택을 통해서 패싱을 받을 수 있을 때. 자,
자, 김민영이 뺏어냈습니다. 이종민 김민국에게, 김민국 꺾어줬습니다.
좋죠. 좋아요.
뒤쪽!
자,
네, 오른쪽으로 빗나갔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최준호 흘려줬고요.
자, 잘 연계됐고요.
왼쪽 연결됐습니다. 자, 먼거리 슛!
자, 그렇습니다.
쳐냈습니다. 자, 계속해서 경기장을 넓게 쓰고 있는데요. 공을 뺏겼습니다. 임승주, 유승무 빠르게 올라갑니다. 왼쪽 측면 먼거리 슛! 살짝 빗나갔습니다.
오.
앞쪽 길게 패스 끊겼습니다.
자, 빠르게 가야죠.
유승무 왼쪽으로 투입 접어넣고 안쪽에 유승무, 유승무 슈팅!
그렇죠. 자, 좋습니다. 연계됐고요. 승모. 아,
자신들의 진영에서 볼을 돌리다가 한 번에 앞쪽으로 넘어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죠. 자, 지금 좋아요.
자, 앞쪽 길게 박하늘!
저렇습니다.
벗어났습니다.
자, 지금은
임승주 빠르게 올라갑니다. 오른쪽 유승무에게, 유승무 마지막 터치가 길었습니다.
좋아요. 연계됐죠.
자, 최시용이 달려가고요.
오, 최시훈 골키퍼.
다시 공을 뺏겼습니다. 유승무 슈팅!
자,
살짝 빗나갔습니다. 김민국 수비 빠져나왔습니다. 꺾어주고 슈팅! 골!
자, 김인영.
김인영의 골! 스코어 3대0.
자, 이 골은 좀 의미가 좀 있어 보여요.
네, 이번에 왼쪽으로 유승무 돌려줬습니다. 앞쪽으로 연결됐고요. 이종규 반대쪽 투입 열렸습니다.
자, 자,
슈팅 막아냅니다. 자, 김윤영이 선방을 기록합니다. 그리고 빠르게 역습 전개하는데요.
그렇습니다. 자, 볼 살아있고, 오, 지금은
김민국, 자, 네. 자, 위험 지역에서 발에 걸리면서 파울을 얻어냈습니다.
그렇습니다. 슈팅의 공간을 좀 만들어줄 수 있는 역할을 좀 하죠.
네. 자, 오른쪽 엄태현 찔러줬습니다. 돌아섰고요. 꺾어주고 엄태현!
자,
왼쪽으로 빗나갔습니다.
빠르게 가야죠, 빠르게 가야죠.
김민국 올라갑니다.
그렇죠. 빠르게 갑니다.
가운데 쪽 김민국. 김민국 슈팅 막혔습니다.
자,
자, 임승주가 살짝 밀어줬고요.
자, 다시.
유성재 반대편 박정진 골대 강타!
자, 이게 됐고요. 박정진! 아, 김민규 선수의 디딤발을 좀 걷어내는 모습이죠.
네. 자, 앞쪽으로 넘겨줬고요. 엄태현 왼쪽 측면 직접 때렸습니다.
자, 지금 서울 벤치에서는 이 오호람 선수 손을 사용하는 부분에 있어서 자, 상당히 좀 예민하게 좀 반응을 하죠.
자, 슈팅 막혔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유승모, 임승주 띄워줬고요. 끊겼습니다. 김민국 반대편.
자, 좋아요. 아,
자, 엄태현 돌면서 슛! 김민국 오른쪽 측면 앞쪽 길게 끊겼습니다.
자, 끊었어요.
유승모에게.
3대2 상황이죠.
유승모 올라갑니다.
빠르게 갑니다. 찬스 살려야죠.
유승모 오른쪽 연결. 임승주 슈팅 막혔습니다.
자, 아쉬운 찬스죠. 고양 입장에서는.
네. 자, 김도균 골레이로가 앞쪽까지 나왔습니다. 신하일 오른쪽 치고 들어갑니다.
자, 골대 비어있어요.
신하일 반대편!
그렇죠. 이게 어떻게 되나요?
오, 막아냅니다.
<laughs>
박정진 받아냈습니다. 슈팅 막혔습니다. 자, 부저 소리와 함께 전반전이 종료됐습니다. 저희는 잠시 후에 후반전 출발과 함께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후반전 출발했습니다. 진영 밖에 왼쪽이 스타FS 서울, 그리고 오른쪽이 고양불스 풋살클럽입니다.
자, 또 쌓이게 되죠.
자, 위험지역인데요.
자, 그렇습니다.
박하늘, 자, 박주현이 빠져나왔습니다.
자, 잘 밀고 나왔어요. 자, 볼까요?
오른쪽 측면 슈팅!
자, 그렇습니다.
빗나갔습니다. 자, 고양은 앞쪽까지 계속 압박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김민국 가운데 쪽 패스 끊겼고요. 최준호 밀어줬습니다. 박정진! 왼쪽으로 빗나갑니다. 김윤영, 김민구. 자, 자신들의 진영에서 공을 돌리고 있습니다. 전진 패스 엄태현 들어갑니다. 다리 사이 골!
자,
김민국의 추가골, 스코어 4대0.
그렇습니다. 자, 전반전 첫 골을 김민구 선수가 슈팅, 엄태현 선수가 만들어냈는데요. 자, 후반 첫 골은 엄태현 선수가 어시스트 해주네요.
그렇습니다. 자, 이제 시즌 2호 골을 기록하는 김민국 선수입니다. 유성재 가운데 쪽 최준호 돌아섰습니다. 유성재 슈팅! 자, 앞쪽 길게 오람, 오우, 골대 강타! 유성재, 임승주 오른쪽 측면 돌파해냈습니다. 박하늘이 길목을 막아섰고 신하일이 뺏었습니다. 슈팅! 오른쪽으로 빗나갑니다.
또
신하일 내줬고요. 안쪽 투입 박하늘 돌려놓습니다.
잘 돌아섰어요. 그렇죠.
슈팅! 빗나갑니다.
자, 돌아서는 것까지는 완벽했는데요.
네.
조금 꺾는 각도만 조정이 됐다라면 완벽한 슛이었을 텐데 아쉽네요.
그렇습니다. 자, 유승무 돌아섰습니다. 오른쪽 측면 뚫렸습니다.
잘 들어섰죠.
유승무 제켜놓고 네, 이번엔 최시용이 빠르게 나와서 막아냈습니다.
반대편 봐야죠. 아, 그렇습니다.
자, 신하일. 자, 공을 뺏겼습니다.
자, 잘 끌었고요.
고양불스 역습을 전개하는데요. 왼쪽 측면 유승무 내줬습니다.
자, 좋아요.
다시 유승무 받습니다. 슈팅! 왼쪽으로 빗나갔습니다.
그렇습니다.
김인영 왼쪽에 이종민, 안쪽 투입 엄태현 내줬습니다. 이종민, 김인영. 자, 왼쪽 좁은 공간 이종민 들어갑니다. 추가골 넣는 스타FS 서울.
그렇습니다. 일단은 지금 잘 돌려놨어요. 자, 이종민 선수, 엄태현 선수 연기도 상당히 깔끔했고요.
네,
자, 오늘은 골대 문전 앞에서 이종민 선수도 집중력을 좀 보여주는 모습이네요.
그렇습니다. 먼거리 슈팅 막아냈습니다. 6분을 남겨놓고 파워플레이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저 지금은 골대 맞았어요.
먼거리 슈팅! 골대 강타!
그렇죠.
자, 반대편 임승주, 유승무 오른쪽 측면 안쪽 투입 잡아냈습니다. 앞쪽으로 길게 찼는데요.
자, 들어갔습니다.
들어갑니다. 최시용의 시즌 1호 골! 스코어 6대0, 6골 차 앞서갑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자, 지난 시즌에도 골레이로의 골은 보지 못한 것 같은데 올 시즌 들어 첫 번째 골이 나왔습니다.
그렇죠. 자, 파워플레이 상황에서 침착하게 정확한 슈팅을 좀 이어갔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계속해서 파워플레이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상대 지역에서 볼이 나오지 못한 상황인데 파워플레이를 했어요.
네, 그렇습니다. 자, 어느 정도 위협을 안고 가겠다는 건가요?
그렇죠. 지금 골대 비어 있습니다.
밀어넣습니다. 들어갑니다.
그렇습니다. 자, 지금은 어드밴티지에 의한 득점으로 인정이 됐어요.
그렇습니다.
자, 미처 골키퍼가 그렇죠.
자, 앞쪽 길게 박하늘 돌려놓습니다. 옆금을 때립니다.
자, 이제는 빨리 올라가 자리 잡아줘야죠. 그렇죠.
유승무
자, 연결됐어요.
앞쪽 투입됐습니다. 들어갑니다.
그렇습니다.
유영준의 따라가는 골이 나왔습니다. 스코어 7대1.
그렇습니다.
박영준 안쪽 박정진 돌려놓습니다. 임승주 슈팅 막아냅니다. 서병대 앞쪽으로 길게 박정진이 머리로 막아냈고요.
자, 또 골대 비어있어요.
임영승
골대 비었어요.
슈팅 들어갑니다.
자, 들어가네요.
멀티골 임영승. 스코어 8대1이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각도가 없었는데 이명현 선수가 <laughs> 잘 찼네요. 그래도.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역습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가운데 쪽 이종규 빠르게 올라갑니다. 오른쪽 측면 그대로 슈팅 막혔습니다.
자, 엄태현 선수가 잡습니다.
자, 지금은
밀어주고 김인영, 엄태현 슈팅 막혔습니다. 다시 한번 김인영 들어갑니다.
자,
멀티골 김인영, 스코어 9대1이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부저소리와 함께 경기가 끝이 났습니다. 경기를 조금 더 숙제를 잘 풀어왔던 스타FS 서울이 최종 스코어 9대1로 승리를 가져갔습니다.